아빠 일로 와봐. 아니 구급차가 옆에 들어. 포켓몬 번들. 우와. 우와 구급차 우와. 오. 엄마 일로 와봐. 어, 오, 오, 오. 엄마 보통 차는 여기 없잖아.
음.
여기 얘는 있어.
그거 앞방 그거 아니야? 앞 뭐라 그러지?
몰라.
카메라.
아 그러네. 맞아 맞아.
전방 카메라.
엄마 옆에 신기. 아
가자, 전화.
정민지 너 잡, 너 밟았다 내 발?
가자, 전화 이제.
싫어.
딱.
싫어.
저 안에 들어와봐 이거 아저씨 뭐 하는가?
아 싫다.
바로 보여. 민폐를 줘.
아저씨 아저씨 뭐 하세요? 이러면서 취재하러 왔어요. 유튜브 찍는데 아저씨들 뭐 하세요?
여기 다
이거 보고 있잖아 다 다음 주에 우리 더 노는 거 보러 가는 가잖아.
음. 엄마,
사이렌 막 돌아가는 거 보고 보잖아.
엄마, 엄마 구급차 뒤에는 봐보자. 엄마 구급차 뒤에.
참내야.
엄, 나 엄마랑 같이 갈 거야.
아빠랑 따라와. 아빠가.
엄마랑 같이 갈 거야.
그 참내야.
아빠는 가지 마. 아빠는 가지 마. 여기 마스크도 착용했어. 막 구급차 마스크 착용했어.
어 어. 구급차도?
마스크 코로나 걸릴까 봐.
아 맞네.
코로나.
이거 봐 방역복이야 방역복.
응.
하얀색 알지? 하얀 옷.
아 뭐야? 오, 좀 보인다.
이거 봐.
우와.
하얀 옷 방역복.
맞아, 그거 코로나 방역복.
그래 그래. 우리 집에도 왔었어 우리 아파트에도.
그래? 응.
이제 가자. 어, 뒤에만 보고 가자.
우와.
얘랑 얘랑 다르다 그지?
어, 얘는 깨끗한데 얘는 더러워.
무슨 차이가?
충주, 이거 스타렉스잖아.
아.
어, 일로 와봐, 엄마. 이거, 이거, 현대, 현대. 음.
아이고야, 꼼꼼하겠습니다.
어? 아빠. 아, 내가 신기한 이야기 해줄게. 어? 우체들 다 현대마크잖아, 얘는.
응.
그거 여기 밤 되면 야광이 된다? 몰랐지? 몰랐지? 엄- 뜯겼어, 이거.
응. 헐.
삐, 삐. 어? 소방차 양보.
여기도 여기도 카메라가 있다 여기도.
어, 그래. 엄마 이거 봐.
아 왜냐 왠 줄 알아 유찬아?
소방 소방차 양보의 의무 위반 시 과태료 100만 원이 부과됩니다.
양보 어. 이거 왜 있는 줄 알아?
100만 원.
카메라가?
알아.
엄청 좁은 길로 갈 때.
거울로 봐야 되니까.
음.
이제 이거 소방옷, 소방옷.
갑시다. 가자 가자.
맞지, 엄마?
뒤에 아저씨 출 출동하셔야 돼.
그렇지. 아, 시끄러워.
소방 아저씨.
엄마, 충주체육관이다. 충주체육관이다.
2시 후에 가야 돼?
어, 가야 돼.
2시야? 예, 아빠 집 가서 행복.
공무원
그치, 엄마?
집에 가야지.
야, 어디 가긴, 어디 가긴 어디 가, 그치? 나 뒤에 갈래. 엄마, 나 뒤에 갈래. 아, 아! 아, 내 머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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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 머리, 그치?
네.
내 머리랑 이거랑 부딪혔어. 그거 잡아봐.
이러면서 친절하네. 구경하세요. 이러면서 그러네.
공무원들인데 뭐 씨. 차 공무원이다 공무원 그냥.
뭐 하기도 우리가 뭐 훔쳐가나 맞지? 차 좀, 차 좀.
띠드.
관공서는 요 주차장 가서 만약 차 못 타게 하잖아?
어.
이거 신고하면 얘, 얘네 벌금이다.